지수함수, 로그함수 단원 개념 구조를 좀 이제 해볼 건데, 자, 밑의 범위에 따라서 그래프를 그리라라는 거죠. 자, 이 부등호 방향만 보셔도 아시겠지만은 얘는 밑이 일보다 클 때, 얘는 영과 <clears throat> 일 사이일 때 그래프일 거야. 밑이 일보다 클 때는 요렇게, 영과 일 사이일 때는 요렇게 그려지는 건 알고 계시죠? 너무 기본적인 거고요. 자, 얘네 얘도 이제 지수함수의 기본적인 특징에 해당하는 것들인데, 자, 지수함수는 정의역이 어떻게 나왔었죠? x는 모든 실수 맞니? 그럼 치역은 어떻게 나왔었지? 치역은 y는 영보다 큰 실수다 나왔었고, 점근선이 뭐야?
Y는
y는 영이었었죠, 그죠? 자, 그리고 일 번에서 일 번은 방금 얘였어. 증가함수였어. 증가함수는 x가 증가하면 y도 증가. 이 번은 감소함수였죠? x가 증가하면 y는 감소한다 라고 써주시고, 자, 항상 지나는 점 뭡니까 이거? 영 콤마 일이죠? 자, 그리고 지수함수는 일 대일 함수가 맞아 틀려? 맞았었죠? 동글뱅이로 해주시면 되고, 자, 이게 이제 조금 이제 쉽지 않았는데 그래프를 그리고 다음을 적으래. 자, 일단 <coughs> 점근선 파악해보자. y는 몇입니까? y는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지수함수니까, 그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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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자, 그러면은 점근선 y는 마이너스 일이고, 자, 그리고 그 얘 부호가 전체적으로 플러스니까 마일보다 커야 되는 거 맞니? 그러니까 마일보다 위쪽에 그려지긴 하는데 밑이 영과 일 사이에 있으므로 우하향 그래프로 그려질 거야. 우하향. 자, 그러면은 이제 이것도 따져야 되겠네. 이거 정확히 어디를 지나는지를 따져 주셔야 되겠죠? 자, 위에서부터 이제 일, 이, 삼이라고 해봅시다.
일.
자, 얘는 이제 x에 영 넣어서 y절편 확인해 보시면 영 넣어 보시면은 이제 영 콤마 칠을 지날 거야. 그래서 일단 y축과의 교점의 좌표 영 콤마 칠이 하나 등장할 거고, 그럼 일 번이 그래프다라는 게 확실히 이제 정해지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정의역, 치역 이런 것도 써보자. x바 x는 모든 실수. 치역 y는 마일보다 큰 모든 실수. 자, 사실 저 항상 지나는 점이라는 거는 내가 지수가 영일 때를 한번 확인을 해보시라고 했죠, 그죠? 자, 원래 사실 봐봐. 이런 함수가 항상 지나는 점이 사실 엄밀히 말하면은 좀 없기는 해. 근데 이제 밑에 상관없이 이 지수 함수 형태가 항상 지나는 점, 밑에 상관없이 그거를 이제 구해봐라 라고 하면은 지수가 영일 때가 되는 거 아니었습니까? x는 몇일 때야 그러면? 삼. x가 삼일 때 y가 영 맞니? 이걸 지나야 돼. 근데 얘가 마침 x절편 아니야 이거?
Y가 영이니까. 그래서 삼 콤마 영이 x축과의 교점의 좌표다. 그래서 여기가 영 콤마 칠, 여기가 삼 콤마 영이 된다 라는 것까지 알 수도 있고요. 그래프 그려진 걸 보니 일 번은 이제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사 사분면에서 그려지게 되니까 일, 이, 사 사분면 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아, 아시겠죠? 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지수함수. 자, 일단 점근선이 몇입니까? y는 일.
일,
자, 일보다 위쪽에 그려져, 아래쪽에 그려져?
아래.
아래쪽에 그려지겠죠? 자, 그리고 형태를 보시면 지금 x의 부호도 바뀌어 있고 전체적으로 앞에도 마이너스 아닙니까? 그러면 원래는 그 밑이 이니까 우상향 그래프인데 x의 부호도 바뀌어 있고 요 전체적으로 y의 부호도 바뀌어 있는 것처럼 생각해 주시면 무슨 대칭? 원점 대칭이야. 맞니? 원점 대칭이니까 우상향 어떻게 그려줘야 돼? 얘를 이제 어떻게?
우, 밑에서 우 상향.
음. 밑에서 우상향으로 이렇게 그려줘야 되는 거 맞네?
정말 그치 그 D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이제 얘도 애매하죠?
일 일 일 일 일.
일, 이, 삼 번 중에서 확인해 보시면은 x에 영 넣어주시니까 일 맞니? 일?
네.
그쵸? 일 번으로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겠고. <coughs> 자, 그럼 x에 영 넣어보시면은 실제로 계산해 주시면 영, 몇입니까? 이분의 일이 나올 거야. 영, 이분의 일. 자, 그 다음에 나머지를 채워봅시다. 점근선 y는 일이고 정역 x는 모든 실수. 자, 치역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일보다 밑에 그려지니까 얘는 이제 y는 일보다 작은 실수라 적어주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항상 지나는 점을 체크를 해보자. 몇 콤마 몇을 지납니까? 마삼 콤마 마삼이야. 알겠지? 마삼을 넣어주시게 되면 얘가 일이니까 앞에 마이너스 사나 곱해서 이렇게 계산이 되시겠죠? 그죠? 자, 그리고 일 번은 지나는 사분면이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까지 맞네. 그래서 이 세 가지로 볼 수가 있어. 이 세 가지로 봐주시면 되겠고. 오케이? 그리고 자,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라는 건데 여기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을 겁니다. 여기는 다들 잘 하셨고. 자, 밑이 일보다 클 때는 증가함수였어, 감소함수였어? 어떤 거? 증가. 그래서 대소관계 그대로 얘도 증가로 써주시고, 밑이 영과 일 사이였을 때는 반대로 됐었죠? 감소로 적어주시는 게 맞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clears throat> 지금 지수가 x인데 지금 x가 이제 범위가 정의역이 지금 주어졌어. m과 n 사이라고. 밑이 일보다 클 때는 증가함수 맞니? 그럼 x가 작을 때 최소죠.
그 다음에 x가 클 때 뭐야 그러면? 최대 맞니? 이렇게 봐주실 수가 있겠죠, 그죠? 자, 밑이 영과 일 사이일 때는 어떻게 해줘야 돼? 반대로 생각해야 되겠지? 그래서 x가 작을 때 최대가 나오는 거고, 그리고 이제 x가 클 때 최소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밑이 영과 일 사이일 때는 반대로 생각해 주시고, 오 번. 자, 이제 지수가 x가 아니라 에프엑스로 일반화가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어찌됐든 밑이 일보다 클 때에는 지수가 커야 그 함수 값도 큰 거 아니겠어? 그지? 증가함수니까. 그래서 지수가 에프엑스가 최대일 때 그 함수값도 최대이다. 지수가 최소일 때 그 함수값도 최소이다. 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죠? 근데 밑이 영과 일 사이일 때에는 반대로 생각해주면 되는 거니까, 감소함수니까 반대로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이거는? 네. 자, 그리고 로그함수. 자, 범위를 이렇게 아까 했던 것처럼 똑같이 나눠 보실 수가 있겠고, 이렇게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겠죠. 자, 기본적인 거 파악을 다시 한번 해보자. 자, 로그함수 정의역은 기본적으로 뭐였었어?
X가 영보다 큰 실수,
x가 영보다 큰 실수. 자, 치역은 뭐였었죠, 그러면? 치역은?
y는 모든
음, 모든 실수였었어. 자, 점근선은?
x는 영,
x는 영, 세로로 된 선이었죠? 자, 일 번. 일 번은 아까 증가함수로 그려졌었던 거거든. 증가함수는 x가 증가하면 y는 증가. 이 번은 감소인데 x가 증가하면 y는 어떻게 된다? 감소. 자, 팔 번. 항상 지나는 점이 몇 콤마 몇이었어? 로그 함수는?
일 영,
일 콤마 영. 그리고 마찬가지로 일 대일 함수였었죠? 알죠? 네. 자, 요거. <clears throat> 자, 점근선. x는 몇이야? 점근선.
마일.
x는 마일이야. 자, 부호를 보시니 마일보다 오른, 아, x의 계수의 부호가 양수니 마일보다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오른쪽에 그려지죠, 오른쪽에. 맞아요. 근데 기본적인 그 지수함수 밑이 일보다 크니까 우상향으로 그려질 거야. 자, 그러면 요 세 개 중에서 몇 번에 해당이 되어야 될 거야, 얘는? 일, 이, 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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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몇 번? 삼 번이죠? 삼 번으로 해당이 될 거야. 왜 삼 번이냐? x에 영 넣어보시면은 그 결과가 몇이야? 영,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y축과의 교점의 좌표 영, 마이너스 일이고, 그리고 점근선 아까 x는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고, 정의역은 이제 얘는 정의역 어떻게 써야 돼? 진수 조건 써주시면 되죠. x가 마이너스보다 큰 실수라고 해주셔야 되겠죠?
일보다.
치역은요? 어떻게 해줘야 돼요? 얘는 그냥 항상 모든 실수였었지? 자, 그리고 항상 지나는 점이 뭐였지? 이거?
뭐야, 이거. 영 마
진수가 일일 때를 봐주셔야 되겠죠? 그럼 x가 영일 때 일이다. 아, 마이너스 일이다. 노 적어주면 되겠네. 되니 이거 항상 지나는 점 진수가 일일 때를 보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y축과의 교점의 좌표 y에 영 넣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x가 몇이어야 돼? y에 영 넣어봐.
영, 일, 마일.
그러면은 몇 콤마 몇입니까?
아, 이거 일, 영. 나 있구나.
일 콤마 일 아니니?
어떻게 일이에요?
아, 일 콤마 영이죠. 그쵸? 일 콤마 영으로 써주시고. 오케이?
네.
이렇게 들어가면 될 거야. 자, 그리고 지나는 사 분면.
일, 삼, 사.
얘는 지금 일, 삼, 사를 지나게 되겠죠? 해주면 된다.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coughs> 자, 그 다음 요거. 자, 보시면, 자, x에 대한 점근선이 몇입니까? x는?
그, 마삼.
그냥 삼이죠?
마삼이 그냥 삼이구나.
그냥 삼이죠? 그럼 얘를 이제 점근선을 삼으로 그어주시고, 자, 방향. 삼보다 왼쪽, 오른쪽.
웬.
x의 부호가 음수니까 왼쪽이야. 여기 그려지는데 좀 복잡하죠, 형태가. 잘 봐야 돼. 이쪽에 그려지는데 밑이 일보다 작네? 그러니까 이제 원래는 우하향으로 그려줘야 되는데 x의 부호가 뒤집혀져 있죠. 그러면은 왼쪽으로 y축 대칭돼서 왼쪽으로 가야 되겠지? 좌하향이지. 근데 이거 x축 대칭된 거 아니야? y의 부호가 바뀌었으니까.
맞아요.
그러면 이렇게 된 게 다시 어떻게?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 거지. 그러면은 이거냐, 이거냐, 이거냐를 결정해야 되겠다. 그치? 자, 이거는 이제 일, 이, 삼 번을 확인해 보시면은 얘는 이 번이 왔습니다. 왜냐하면은 절편을 확인해 보시면 x에 영 넣으면 몇이야?
영.
영, 영 콤마 영을 지나는 거야. 근데 항상 지나는 점, 아까 얘기했지만 진수가 일이 되는 x를 생각해 보자. 몇입니까?
이 콤마 마일.
이 해주시고 마일로 들어가면 되겠지, 그죠? 음. 다시 얘기하지만 항상 지나는 점은 이 밑에 상관없이 항상 지나는 점을 얘기를 하는 거야. 밑이 달라져도 이 점은 항상 지난다는 얘기야. 자, 지나는 사 분면은 그러면은 이하고 사밖에 안 되겠죠? 이하고 사로 써주시면 되고.
이렇게. 자, 여기 이제 아까랑 똑같이 적어주시면 됩니다. 로그함수 쪽인데. 자, a가 일보다 클 때 증가함수 맞네. 증가함수니까 계수관계가 그대로 유지가 되고요. 되면서 증가라고 써주시고, 밑이 영과 일 사이일 때에는 반대로 우리가 써주시면 됐었죠. 반대로. 알고 있죠, 이거? 어, 이건 어려운 거 아니고. 그 다음 것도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자, 밑이 일보다 클 때에는 x가 작으면 최소, x가 크면 뭐다? 최대 아니었어. 오케이? 밑이 영과 일 사이일 때에는 반대로 생각했었죠? 최대, 최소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 최대, 최소.
음,
음. 헷갈리면 안 돼, 이거. 방금 전에 최대, 최소 적는 거. 자, 마지막. 밑이 일보다 클 때에는, 자, 우리 진수를 이제 봐줘야 된단 말이에요. 진수를. 밑이 일보다 크면은 결국에 진수가 최대일 때 그 로그 값도 뭐다? 최대. 진수가 최소일 때 로그 값도 최소였었고, 밑이 영과 일 사이일 때에 대해서는 반대로 생각을 해주면 됐었으니까 진수가 최대일 때 함수값의 최소, 진수가 최소일 때 함수값의 최대가 나오는 거야. 이거는 헷갈리시면 안 돼요. 알겠죠? 실제 문제 푸실 때. 오케이? 맞니? 음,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